반갑습니다. 좋은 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함양군으로 나왔습니다. 함양군 서하면에 소재하는 어, 해발 사백사십 고지의 청정지역 어, 아주 이쁜 마을입니다. 해당 주택 있는 곳, 그 전원주택지로 아주 인기가 좋은 동네입니다. 그런 곳에 아주 자리 좋은 곳에 자리 잡은 어, 넓은 텃밭 가진 요 전원주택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터가 넓기 때문에 뭐 전원주택 두어 채도 더 추가로 지을 수가 있는 그런 여건에 어, 오늘 전원주택 소개해드립니다. 자, 부동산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구백육십 평입니다. 어, 건물은 이천십육 년도 지어진 목조주택으로 어, 스물여덟 평이고, 보시는 것처럼 그 지금 날씨가 갑자기 많이 흐려가지고 좀 많이 화면이 어둡게 나옵니다. 그런 거 감안해서 봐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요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요 잔디바닥 요 부분도 전부 다 포함이 되고, 저 주택과 주택 옆쪽 그리고 뒤쪽 요 산 위에 요 땅까지 모두 다 해당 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자, 진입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진입 도로입니다. 한 사, 오 미터 폭의 아스팔트 도로를 바로 접하고 있고, 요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멋있는 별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길 따라서 전부 다 편백나무가, 제법 큰 편백나무가 저 끝까지 쭉 줄을 서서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분께서 꽃을 좋아하셔가지고 그런데 국화하고 야생화를 많이 심어 두셨는데 보시다시피 겨울이라 많이 시들었고요. 자, 요 진입, 요거 잔디마당, 여기다가 뭐 주차장으로 쓰셔도 되겠지만은 워낙 터가 넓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음, 요런 거는 추가로 집을 여기서 집을 지으셔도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명품 소나무도 또 이렇게 입구에 심어 두셨습니다. 큰 너럭바위도 있고, 한 이백사십 평 정도 요 토지는 요 바로 요 위에 있습니다. 요런 거는 뭐 지역도상으로는 맹지지만은 이용이 바로 가능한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그 부분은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토지가 넓어 가지고.
자, 그리고 해당 토지가 있는 곳은 그 함양의 명산인데 황석산 바로 아래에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오, 날씨가 오늘 좀 많이 좋지가 않습니다. 바람도 불고 비가 올 것처럼 상당히 어둡습니다. 그런 감안해서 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주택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주택 옆쪽으로는 창고 건물이 한 동 있습니다. 저 창고 건물 내에는 저온 냉장고도 있습니다. 그것 다 포함이 됩니다. 뒤로는 보시는 것처럼 임야와 바로 접해 있고요. 주택 옆쪽으로 또 엄청 넓은 이런 텃밭이 있습니다. 배추, 무, 대파 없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저 석축 위쪽, 뒤쪽 부분도 바로 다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자, 제가 토지 제 맨 끝쪽으로 왔습니다. 넓은 텃밭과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 뒤편으로 바로 저쪽 편이 이제 황석산 정상이 되겠습니다. 자, 황석산 정상도 들어오는 그런 곳입니다. 자, 제가 지금 주택 뒤편에 토지로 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두릅나무하고 엄나무, 뭐 주변에 약초 같은 거를 좀 심어 두셨습니다. 요 위쪽까지 다 본매물에 포함이 되고, 그리고 저 위에 보시는 물통 있는 저 통 위에 밭도 한 이백 평 넘는 밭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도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해당 주택 무엇보다도 주변 산세와 풍광이 아주 좋은 곳에 자리 잡은 그런 주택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마을을 시원하게 내려다보고 있는 그런 구조로 해발 사백사십 미터로 어, 남향입니다. 주택 남향으로 앉은 그런, 전체적으로 동네가 남향으로 앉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전망도 좋고 앞으로 산세도 좋고, 그리고 요 황석산 저 옆쪽에 계곡물이 있는데 계곡을 따라서 산책로가 저 상, 황석산까지 있습니다. 산책하시기도 좋고 그런 목적으로 아주 좋은 그런 매물 되겠습니다. 자, 주택 옆쪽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를 마시거나 고기 구워 드실 수 있는 여러 시설이 되어 있고, 자, 이쪽 편으로는 창고 내부에 어, 농작물 같은 거 재배 저 하시고 나면, 추수하시고 나면은 보관할 수 있는 큰 냉장고도 들어와 있습니다. 건조기도 있고 없는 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또 농기계도 있습니다. 농기계 저 일부 빼고는, 저 가운데 거 빼고는 전부 다 경운기라든지 관리기는 다 놔두고 가신다고 합니다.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요거 저 산 위에, 황석산 위에서, 황석산 아래에서 산물입니다. 주인분께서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끌어오셨답니다. 이런 산물도 있습니다. 주택 뒤편입니다. 그 화목 보일러와 기름 보일러 겸용이기 때문에 이런 나무들이 많고요. 이런 창고입니다. 아주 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보니까. 그리고 아, 여기는 저 화목 보일러와 기름 보일러가 있는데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이건 팽나무 같기도 한데, 이런 너럭바위 옆쪽으로 요쪽에다 주택을 하나 더 앉히셔도 됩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오늘 주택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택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주택 들어가기 전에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앞쪽으로 캐노피 시설, 뭐 테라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넓게 이렇게 주인분께서 직접 또 설치를 하셨답니다. 비가 와도 요 안에서는 커피를 마실 수가 있고 차를 마실 수가 있고, 어, 삼겹살 파티도 할 수 있고 그런 넉넉한 공간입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요 시설이 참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시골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요런 시설이 상당히 좋습니다. 유용하게 실용적으로 활용이 됩니다. 자, 방향은 남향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앞쪽 전망, 앞에 가리는 게 없이 보시는 것처럼 탁 트여 시원합니다. 오늘 날씨가 좀 많이 흐려가지고 조금 이쁘게 안 나오는데 평상시는 여기 상당히 좋은 동네, 아주 이쁜 뷰가 나오는 곳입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은 목조주택입니다. 목조주택으로 이천십육 년도 지어져 가지고 지은 지 한 칠 년 정도 된 목조주택으로 스물여덟 평입니다.
깨끗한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이 있습니다. 어, 칠 년 정도 된 목조주택, 방이 두 개, 욕실이 하나, 아니 욕실 두 개입니다. 요런 구조인데 또 큰 다락방도 하나 있어 가지고 어, 넉넉합니다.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 겸용 쓰고 계시고 그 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말상수도 들어와 있고, 자, 들어오시자마자 보시는 것처럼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자, 거실이 보시는 것처럼 널찍하게 잘 뺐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상당히 또 높게 이렇게 해서 답답함이 없고 개방감이 있습니다. 남향 쪽으로 창을 내놨고 또 저 보시는 것처럼 동쪽으로도 통창을 내놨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저쪽에서 황석산 정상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아주 멋진 산 풍경 바라보고자 저렇게 어, 창을 양쪽으로 저렇게 내놨습니다. 자, 멋진 문구들도 있고, 주인분께서 거주하시려고, 은퇴 후 평생 거주하시려고 주택을 잘 지은 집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또 브랜드 창호를 전부 다 이중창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황석산 정상이 보입니다. 요쪽으로 산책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기역자형 깔끔한 주방입니다. 자, 주방 옆쪽으로는 그 보시는 것처럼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뭐 세탁기하고 들어와 있는데 또 저 보시는 것처럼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생선 굽고 하실 때 냄새나는 생선 굽고 하실 때, 하실 때 요리하시게끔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저 바깥으로 들어가는 출입로도, 저 출입로도 있어서 배추 같은 것도 이게 안에서 넣어 가지고 씻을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주택 첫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역시 남향과 서향 쪽으로 창을 내놨고 간이 침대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방은 보니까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고 아담하게 두 개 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
자, 제가 이제 다락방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손주분들 오면은 아주 놀기 좋은 그런 다락방이 아주 요 집의 또 명물입니다. 보시는 다락방 앞쪽에 이렇게 아담한 또 거실 공간이 있고, 이쪽 부분은 이제 창고입니다. 집기 같은 거 놓으시면 되고, 이건 생략하도록 하고, 보시는 것처럼 성인 키 높이보다 높습니다. 널찍한 다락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쪽으로도 창을 내놨습니다. 자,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함양군 서하면입니다. 어, 남향으로 앉은 시골 마을, 아주 그 전원주택지로 인기가 좋은 동네입니다. 자, 그런 곳에 소재하는 어, 넓은 터를 가진 이쁜 전원주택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